이게 한글 파일은 안 돼서 내가 피디에프로 좀 변환한 다음에. 지금 질문이 잠깐만요. 추석 잘 보냈어요?
아, 네.
차례 지냈고?
아, 요번에는 못, 올- 못 내려가가지고 그냥 집에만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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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랑 맛있는 것 좀 먹었나?
아, 네.
푸르미는 봤나요?
어, 못 봤어요.
못 봤어?
네.
너 잠깐만 앉아. 잠깐만요. 미안해요. 야, 확통. 목요일 날이 확통이잖아. 너 첫날인가 그게? 확통? 미안해요.
목요일 시험이면 첫날이 아니고
둘째 날이야? 셋째 날. 그러면은 저 뭐냐, 확통이 뭐랑 같이 봐? 중요하지 않네? 어? 생명과학이 중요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지?
생각보다는 자중해요.
그지? 생명과학 할 것도 갖고 수요일 날 와.
수요일.
어. 은평, 은평으로 가자. 내가 데리고 갈게. 왜? 아니, 확통 쭉 앉아서 좀 문제 좀 풀려야 될 것 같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질문 좀 받고. 몇 시쯤에 끝나? 그러면은 한 1시 반까지 와. 어.
어떻게 가요, 근데?
내 차 타고. 오케이? 생명과학 할 것도 같이. 음, 수고했어. 이렇게 애를 사냥했어요. <laughs> 자, 얘부터 갑시다. 음, 먼저 n이 무한대로 갈 때 빨리 바꾸자고. n분의 일을 t로 바꾸자고. 그럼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맞죠?
어, 네.
n분의 n을 지금 t분의 일로 바꾸고 f n분의 삼이면 그럼 일 플러스 삼 티 빼기 f 일 마이너스 이 티 이렇게 될 거라고.
음, 네.
그럼 얘 빼기 얘가 밑에 있어야 되니까 오 티가 있어야 되니까 곱하기 다시 오를 하면 되죠.
음, 네.
그럼 얘가 말하고 있는 게 f prime 이 곱하기 오. 그럼 이제 미분합시다. 팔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니까 일 집어넣으면 육, 오, 삼십. 그죠?
아,
오케이?
네.
많이 봤던 얘기죠?
네.
음. 이해 갔어요?
네.
자, 평균 변화율은 뭐 답 없습니다. 이 빼기 마일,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럼 분모가 삼이죠.
어, 네.
에프이가 팔 빼기 팔 더하기 육이니까 육이야. 마일 집어넣으면 마일 더하기 사 더하기 육이니까 구야. 그럼 삼분의 마삼 마이너스 일 답이죠.
아,
음, 이해 갔어요? 돼요?
네.
음. 자, 그 다음. 아, 이 문제 어려워요. 이거 기출 변형인데 이거 이, 비스, 이 비슷한 기출 같이 했었는데 뭐냐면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그려볼게요. 먼저 일보다 작으면 이래. 그죠?
네.
그리고 일 집어넣으면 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죠?
음, 네.
맞죠? 그리고 마일 컴마 영이 있고요.
네.
일 컴마 이가 여기가 B네요.
네.
거리, 거리 제곱과 B까지 거리 제곱 중 크지 않은 값이래. 그럼 작거나 같은 값이지.
네.
어디를 기준으로 더 작냐라고 얘기를 하는 건 결국에 A와 B로부터 거리가 같은 놈들을 먼저 찾지 않을까?
네.
거리가 같은 놈들이 결국 이런 놈들이라고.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으면 거리가 같다고요.
어, 네.
그죠? 그거 기억나요?
네.
그러면 봐봐. 이쪽에 있으면 A와의 거리가 가장 A와의 거리가 짧은 거죠.
네.
이쪽에 있으면 B와의 거리가 짧은 거죠.
네.
크지 않은 값이니까 작거나 같은 값이니까 그치? 케이엑스인데 그럼 이 점과 이 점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는다는 거잖아.
네. 네.
얘가 중점이 영 콤마 일이고요. 그죠?
네.
중점이 영 콤마 일이고 이게 기울기가 일이니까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치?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에요.
음,
그죠?
네.
될까요? 그럼 이 점은 그것과 이가 만나는 점이니까 x는 마일 마일 컴마 이야.
네.
그치?
네.
여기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만나는 x는 삼이야. 그치?
네.
맞죠?
<coughs> 네.
맞아요?
네.
그래, x는 마일과 x는 삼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는 거죠. 그 다음인 거죠. 바뀌는 점에서 여기까지는 뭐였다가 A였다가 갑자기 B로 바뀌잖아. 다시 계속 B였다가 다시 여기서 A로 바뀌잖아.
네.
그때 미분 불가능하다는 거지. 될까요?
네.
어, 이거 어려워요. 이거 모의고사 기출이에요, 원래.
아,
그 다음 마지막 서술형 오 번인가? 이십이 번? 맞나요? 그 전에 없죠. 내가 체크 잘한 거 맞지?
맞아요.
음. 자, 얘가 절대값이 있으니까 x가 영보다 크면 이 차 함수인데 그대로 나오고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죠?
네.
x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x, fx분의 일 빼기 f 마이너스 x분의 일일 거야. 그죠?
네.
뭐 일단 이렇게 놓읍시다. 얘는 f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 했으니까 x제곱 더하기 뭐 ax 더하기 b라고 할게요.
네.
Fx분의 이면 x제곱분의 사 더하기 x분의 이에이 더하기 b인데 x가 무한대로 가면 영으로 가고 영으로 가는데 얘가 일이죠. 그럼
네.
그럼 f가 에프엑스가 지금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일인데 맞나요? 그럼 여기가 x 곱하기 x분의 일, x제곱분의 일 더하기 x분의 a 더하기 일 빼기 마이너스 x분의 일 넣으면 x제곱분의 일 빼기 x분의 a 더하기 일 맞죠?
네.
얘, 얘 죽고 얘, 얘 죽고 이엑스, x분의 이에이 죽으니까 여기는 이에이만 남아요. 그죠?
네.
여긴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지.
네.
근데 극한값이 p였다는 건 좌극이든 우극이든 같았다는 얘기잖아. 이에이랑 마이너스 이에이랑 갖고 그게 p였다는 얘기잖아.
음, 네.
그럼 이게 같았다는 얘기는 a는 영이었다는 얘기 아닐까요? p도 뭐고 영이고.
아,
그쵸? 싹 다 영일 때만 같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f는 몇이 됐어? x제곱 플러스 일이네. 그럼 에프삼은 십이네요. 그죠? 극한값이 있었다는 걸 역이용했죠.
아,
그러려면 좌극 우극 같아야 되니까 그치? 영이어야 된다 라는 생각이죠. 될까요? 근데 하나만 풀라 그랬나? 내가? 진관?
어, 그 충암, 충암도 풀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만 풀라고 했나? 네.
그걸, 그걸 지금 생각나가지고,
아, 그러면 잠깐만 충암 푸셔야 되고요.
네.
하... 지금 동명 풀었나요?
아니야, 아직 안 풀었어요.
충암이랑 동명 풉시다.
아, 네.
알겠죠?
네.
그리고 주말에 확통 이어서 나갈게요.
네.
확통 우리가 이제 저쪽 남은 건가? 통계 남은 건가?
어,
이항 분포까지잖아.
아, 네.
그때 지, 그러니까 조건부는 끝났고 독립시행 확률까지.
아, 네.
그죠? 오케이. 주말에 통계 이제 드디어 나갈게요.
네.
근데 내가 아 아니야 아니야. 그때 영상 한번 보라고 보내주지 않았나 링크?
아, 네, 봤어요.
어 그거 아, 한번 보, 봤어요?
네.
아 오케이. 그럼 좀 빠르게 나갈게요. 통계.
알겠습니다.
오케이, 수고했어요.
네, 감사합니다.